생각이 조금 잘 안 나요.
생각이 잘 안 나.
동생들, 잘못해서.
동생하고 사이좋게 지내고 엄마 말씀 잘 듣고.
네.
그래. 나온이 그동안 잘못했던 일 얘기해보거라.
혜성이한테 때렸던 잘못했던 일이에요, 그게.
좀 진지하다.
그러고
언니한테 때렸던 일이 잘못했던 일이에요.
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이 뭐 없을까?
엄마 아빠 사랑해요.
사랑해요.
엄마 아빠 사랑해요.
아주 좋은 딸이구나, 윤나경. 나온이는 엄마 아빠 중에 둘 중에 누가 좋니?
아빠, 아빠.
그렇구나.